안녕하세요. 가오리입니다. 어, 간만이네요. 어, 얼마 전에 라피스가 다 털려가지고, 어, 요즘에 굉장히 그, 파판 브엑을 하기 싫은 <laughs> 요즘이에요. 아직 이벤트도 뭐 많이 안 했고, 아, 너무 귀찮아가지고, 지금 보면은, 어, 여기 라이트닝 나왔잖아요. 아름다운 번개 라이트닝. 그래가지고 그 지금 반기 그 파티가 지금 막 중요시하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글로벌판에는 또 업그레이드도 돼가지고 많이 좋아졌던데 라피스가 없어가지고 뽑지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 뽑기를 달릴까 말까 하다가 어, 라피스는 조금 모으긴 했는데 아직 택도 없죠. 천장까지 달리기에는. 이번에 천장, 천장도 장벽이 높아져가지고 택도 없는데 그냥 한번 멸망전 가보겠습니다. 제가 옆 동네에서는 좀 운이 좋은데 파판에서는 운이 진짜 없거든요. <laughs> 어, 옆 동네 로맨싱 사가 쪽에서는 운이 아주 터지고 있는데 파판 브엑은 운이 진짜 없네요. 이쪽이 본가인데. 아휴, 모르겠습니다. 멸망전 가보죠 뭐. 갑니다. 네, 첫 법엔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그지 같은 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 멜파지를 뽑는 게 아니었어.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죠. 아, 진짜 그지 같네.
정말 이 게임은 픽업이 진짜 안 나옵니다. 픽업이 말이 픽업이지 정말 더럽게 안 좋아. 아, 빨갱이가 하나도 안 나오네. 속절없이 망한 것처럼 보이네요. <laughs> 하긴 그 그냥 주기 싫으니까 그 뭐야 픽업도 라이트닝만 있는 게 아니고 되게 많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어? 그 반기 파티 애들 참나, 라이트닝만 단독도 아니고 어쩌라는 거요? 와, 멜리아는 진짜 쓰레기처럼 나오네. 아이고, 뭐 그렇죠 뭐. 아, 멸망이다. <laughs> 거지 같은 게임. 뭔 통신 오류요. 여기선 진짜 픽업이 안 나오잖아요, 확정에서는. <laughs> 이거 옆 동네 아닙니까? 옆에 배너잖아요. 야, 호프가 나오네. 야, 나올 거면 라이트닝이 나와야지. 씨, 아유, 진짜 거지 같네. 망했습니다. 거지 같은 거. 픽업 배너가 안 나오고 옆, 옆에 피, 픽업 배너가 <laughs> 나오고. 거지 같은 게임 같으니라고. 야, 참 거지 같네요.
예, 결국 멸망이네요. 거지 같은 게임. <laughs> 그러면 여기서 이 비전 카드를 교환해야겠네요. 역대급 쓰레기 비전 카드 같은데 이거. 라스웨이 카드 씨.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멸망했습니다. 하하하. 아무튼 그렇구요. 음, 이거 한 번 더 못 돌리죠? 삼천이면은 돌릴 수가 없군요. 네, 그렇습니다. 차라리 이쪽으로 돌리는 게 낫었나? 아무튼 뭐 <laughs> 그렇구요. 네, 참 의욕이 팍 상하네요. 그러면 이번 뽑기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